안녕하세요, 닥터 코뿔소입니다. 주변에서 산책들 많이 하시죠? 제가 말로는 걷는 운동이나 건강하게 걷는 방법을 설명을 몇 번 드렸던 것 같은데 직접 보여드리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서 오늘 준비를 한번 해봤고요. 평소에 공원을 걷다 보면 운동기구들이 많이 있습니다. 어깨를 운동하는 것도 있고 팔을 운동하는 것도 있는데 사실 다치는 경우들이 많이 있거든요. 어떻게 조심해서 잘 사용할 수 있을지 한번 이야기 드려볼까 합니다. 일단 저희가 걸을 때 보폭을 넓게 걸으라고 제가 얘기를 많이 드리는데요. 운동 전에 허리 근육을 스트레칭을 충분히 시켜주면 좋은데 항상 오해하고 계신 것들이 허리 스트레칭을 하기 위해서 앞으로 숙이는 동작을 많이 한다는 겁니다. 숙이는 동작을 보통 이렇게 운동하기 전에 많이들 하시는데요. 숙이는 동작을 했을 때는 디스크에 무리를 주는 경우가 굉장히 자주 생기고 인대가 실제로 다쳐서 오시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항상 스트레칭을 숙여서 하는 거는 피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허리 스트레칭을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항상 뒤로 젖히는 스트레칭을 자주 하시라고 얘기를 제가 드립니다. 허리를 충분히 뒤로 젖혀서 3회에서 5회 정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같이 해주시면 좋은 동작이 우리가 이제 런지 동작을 하듯이 스트레칭을 하게 되는데요. 허벅지랑 엉덩이랑 허리를 다 스트레칭 해줄 수 있도록 다리를 충분히 뒤로 벌리고 허리를 뒤로 젖혀 주시는 겁니다. 이 자세를 취하면서 한 5 정도 세주시고 반대편 다리로 또 똑같이 반대편 허리 근육이랑 허벅지를 스트레칭을 시켜줘야 되기 때문에 동일하게 취해 주시면 됩니다. 뒤로 젖혀서 팔도 스트레칭을 해주시고 목도 뒤로 젖혀서 기본적으로 어깨 스트레칭 하시는 것들 있죠. 해주시고 뒤로도 젖혀서 해주시면 도움이 될 것 같고요. 오늘 얘기 드릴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 가슴을 스트레칭을 해주셔야 된다는 겁니다. 가슴은 혼자 하기가 힘이 들어요. 항상 옆에 있는 이 나무 같은 걸 잡고요. 나무를 잡고 가슴이 펴진다는 생각을 하시면서 쭉 당겨주시면 됩니다. 이때 가장 주의해야 될 점은 어깨는 가동 범위가 굉장히 넓기 때문에 절대 반동을 주면 안 됩니다. 반동을 주는 순간 이두 인대나 어깨 인대가 다칩니다. 천천히 뻗으셔서 당겨진다는 기분이 들 때 한 10 정도 세주시고 두세 차례 해주시면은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스트레칭을 할 때 주의점은 반동을 주는 거는 피하시라는 겁니다. 어르신들 하는 거 보면 뒤로 이렇게 허리를 튕기는데요. 튕겼을 때 근육에 무리를 줄 수 있습니다. 모든 스트레칭 동작을 할 때는 천천히 하시고 갑자기 무리를 줄 수 있는 힘을 주는 동작들은 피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제 건강한 걸음걸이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 텐데요. 거리를 걸어 다니는 한국 사람들 모습을 보면 고개를 숙여서 걷는 분들이 많습니다. 사실 이게 허리와 등, 목 건강에 다 좋지 않은 행동인데요. 내 몸을 위해서라면 항상 허리를 펴시고 등도 펴고, 항상 등을 펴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건 고개를 드는 겁니다. 고개를 충분히 들어서 시야를 충분히 멀리 바라보시는 것이 허리, 등, 목 건강에 모두 좋습니다. 일단 안 좋은 걸음걸이를 쉽게 설명을 드리면, 학생인데 밤늦게까지 이제 입시학원을 갔어요. 마치고 매우 힘든 상태로 한 밤 10시쯤 집에 돌아옵니다. 그럼 보통 이제 힘이 없고 땅을 보면서 발을 질질 끌면서 이렇게 걸어 다니죠. 집에 오는데 이렇게 걷다가 조그만 턱이 있으면 탁 걸려 넘어질 것처럼 탁 걸리고, 이런 행동들이 반복되는 걸음이 사실 가장 안 좋은 걸음입니다. 문제는 건강하지 않은 사람은 평소에도 이렇게 걸어 다녀요. 그러다 보면 종아리, 발가락 이런 작은 근육들의 무리가 많이 되고, 실제로 발목이 삔 것 같은 통증이 자주 생기고, 제일 중요한 엉덩이나 허리 운동은 전혀 되지 않기 때문에 허리도 꾸부정해질 수밖에 없고 등이나 목에 무리가 간단 말입니다. 반대로 운동을 많이 하는 친구들은 애초에 성큼성큼 잘 걸어 다녀요. 허리랑 허벅지, 엉덩이를 많이 쓰기 때문에 애초에 걸음걸이 자체가 굉장히 힘도 있고 팔도 흔들면서 걸어 다닌단 말이죠. 그런 친구들은 또 반대로 어디 걸리지도 않아요. 물론 운동을 하다가 다쳐서 발목이 아플 수는 있겠지만 사실 그런 걸음들이 허리 건강에도 좋고 엉덩이나 허벅지, 종아리 건강에도 다 좋은 걸음이 될 수 있겠습니다. 환자분들이 가장 많이 다쳐서 오는 운동기구가 어깨 운동기구입니다. 공원에 이 동일한 운동기구들이 많이 있거든요. 사용을 잘못하시다 보면 어깨가 확 딸려 올라가서 인대가 손상이 되는 경우들이 자주 있습니다. 보통 어르신들이 사용을 할 때 어깨를 운동을 시킨다고 힘을 줘서 이렇게 반복적으로 이렇게 쓰게 됩니다. 이렇게 많이 보셨나요? 반동으로 잡아당기다 보니까 어깨가 딸려 올라가면서 손상이 됩니다. 힘을 줘서 당기는 게 중요한 게 아니거든요. 반대편 팔을 이용해서 충분히 천천히 당겨 올려서 열 정도 세주셔서 스트레칭을 해주시고, 또 반대편 팔을 천천히 당겨 올려서 스트레칭을 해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반동을 주지 말고 천천히 끝까지 스트레칭을 해준 다음에 충분히 시간을 주시는 게 스트레칭에 가장 유리합니다. 이번에 이제 두 번째 어깨 기구입니다. 이것도 많이 보셨을 텐데 이렇게 회전을 해서 사용하는 어깨 운동 기구죠. 근데 이게 주의사항을 읽어보시는 분이 아마 없을 것 같아요. 제가 하고 싶은 말이 똑같이 써 있습니다. 이 운동 기구를 사용할 때 주의사항은 스트레칭 운동이 될 수 있도록 천천히 운동하며 반동을 주지 않는다. 스트레칭을 할 때 가장 중요한 건 반동을 주지 않는 겁니다. 특히 어깨는 가동 범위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반동을 잘못 줬을 때 반대편 어깨, 이 신전이 되는 어깨가 실제로 인대가 손상이 되는 경우가 흔하게 있습니다. 이 운동기구도 똑같은데요. 연세 드신 분들 보면 이게 근력 운동기구라고 생각하고 마구 휘두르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휘두르다가 탁 튕겨지면서 반동이 주게 되면 반대편 어깨가 과하게 신전이 되면서 어깨 인대가 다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병원에 오시게 되면 치료 기간이 굉장히 깁니다. 항상 중요한 건 스트레칭을 하기 위한 도구이고 천천히 시행을 해서 스트레칭이 충분히 이완이 되도록 천천히 시행을 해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실제로 어깨가 잘 안 올라가는 분들은 천천히 해서 반대편 어깨를 이용해서 안 올라가는 어깨를 올려주는 겁니다. 아까 처음에 설명드렸지만 절대 반동을 주지 마시고 운동이 아니고 스트레칭 기구라는 거를 강조를 드리고 싶습니다. 이번에는 많이들 보시는 이 걷기 운동 기구인데요. 연세가 있으시고 보행이 정상적으로 힘든 분들한테는 다리를 충분히 벌릴 수 있도록 도움을 줄 수 있는 기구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제가 보폭 넓게 걷기 운동을 얘기를 드리는데 사실 이 기구를 사용하듯이 걸어주시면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또 다리를 이렇게 벌려서 이 걷기를 얘기를 드려도 환자분들이 어떻게 걸어야 되는지에 대해서 굉장히 의문을 많이 가지시는데, 사실 이 기구를 사용하듯이 허리를 쭉 펴고 다리가 앞뒤로 엉덩이나 허벅지가 쭉쭉 벌어지도록 걸어주셔야 건강한 걸음이 되거든요. 이 기구를 사용해서 한번 힌트를 얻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 연세가 있는 분들은 이걸 이용해서 다리를 좀 유연하게 운동해 보시는 것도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운동기구들을 사용하는 방법을 한번 더 설명을 드려봤는데 도움이 되셨을지 모르겠습니다. 환자분들이 저한테 허리에 건강한 운동이 뭐가 있을까요? 라고 많이 물어보시는데, 저는 항상 보폭을 넓게 걷는 운동, 보폭 넓게 걷기가 사실 가장 좋습니다. 다치지 않고 날씨와 큰 관계없이 운동을 꾸준히 할 수 있기 때문에 항상 보폭 넓게 걷기 운동을 하시라고 설명을 드리는데요. 오늘 영상을 찍으면서 이야기 드린 걸 잘 기억하셔가지고 다치지 않고 건강한 운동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